평화롭게 자고 있는 엘모와 쿠키몬스터 친구들. 와, 일어났다. 깔깔깔. 나는 쿠키몬스터. 다리가 없지. 왜냐면 이 계집이 뛰었기 때문이다.
여기 내 방이야.
아니야, 내 방이야.
어?
내 방이거든? 설마 저걸로 나를 때리는 건 아니겠지?
야, 이거 봐봐.
그렇다면 할 수 없지.
나 검열이야, 검열.
뭐? 저게 뭔데? 검열이라고? <laughs> 너 설마 욕을 한 거야? 나, 나도, 나도 욕을 해주겠다.
아니야.
예. <laughs> 히히히히히히. 왜?
어, 모기다.
모기! 모기를 죽여! 모기를 죽여! 모기를 죽여! 모기!
모기가 살아.
야, 야, 야! 모기 어딨어? 모기 어딨어? 모기!
모기 나한테 붙었나봐.
모기 내가 걸 죽여. 그래? 야! 죽어라! 모기!
나 아니야?
예!
얌.
어, 뭐야, 저걸 먹었다고? 에이, 그렇다면 계집 던지기. 야!
응, 양포대전쟁 하는 거야.
너를 패주겠다. 야! 네가 공격!
떼떼떼떼떼. 떼떼떼떼떼떼떼.
우와! 아, 저기 불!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떼떼떼.
아! 이, 그런 거 들었어!
이겼다. 어, 너의, 너의 벽을 무너뜨려.
아, 아, 일팔이 사료가.
냠냠냠냠.
고양이 사료. 자, 이제 이제 때리자.
나 그거 봤어. 쿠키몬스터 영상 봤어. 굴러가는 물린 영상 봤어.
음.
그리고 너 친구랑 승민이랑 제로투 쓰는 것도 봤어. 아, 그거, 그거, 그거 삼 년 전 거야.
빨리 이 영상을 내 유튜브에 올려야, 올려야겠다. 그래야 내 유튜브가 또기보다 더 유명해지지. <laughs> 자, 그렇다면 영상이, 영상을 여기서 끊어버리겠다.
어. 승민이랑 같이 제로투 막 이렇게 어, 어, 어.
에, 마지막으로 이동이를 패는 장면을.
이름이 뭐야? 아, 이거 뭐였더라?